2경기 3쿼터 30대 45 박민광의 선전으로 우리 팀이 이기고 있습니다. <laughs> 박민광의 활약에 힘입어. <laughs> 공수 양면에서 활약을 했죠. 오! 이제 후보들의 경기를 지켜볼 차례입니다.
벤치 타임.
<laughs> 골스가 휴스턴을 잡은 것도 벤치들의 활약에 의해서였는데요. <laughs> 이런 패스는 보기 안 좋습니다. 역시 후보들의 패스들이란 패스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 가운데서 석영이 에어 리바운드. 오, 뭐야.
저 간 줄 알았네.
하지만 웅진인 낙법을 배웠죠. 볼을 블랙볼로 잡아냅니다.
봐봐, 부었어?
붙진 않은 것 같아요.
여기지?
네.
좀 부었네.
아, 그래요?
딱 봐도 부었네.
눈도 안 좋아진 희준이.
아, 좁다, 좁다.
아, 막 안쪽에서 <laughs> 쪼개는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. 역시 4쿼터에 제가 벌려줘야 되겠습니다. <laughs>
아, 1인 방송하는 거야? <laughs>
유튜브. 나 유튜브 이제 데뷔하려고요. 오, 이건 페이크인가? 공격 제한 시간이 10초 남아있죠.
너 쉬어라. 내가 이거 할게.
아니에요, 제가 할게요.
너 이거 아니, 담그고 있어, 그래.
오!
아, 이게 아니구나. 아, 근데 어차피 이 이상으로 바꿀 수가 없어요, 이제.
나이스 클린. 석용이의 슛. 후보들과 고군분투하고 있는 석용이.
누가 벤치 타임 에이스예요?
지금 현재는 아무도 없습니다. <laughs> 파파.
아하, 까비.
뒤에 조심하랍니다. 나이스!
아하. 아이, 까비.
슛 쏴, 슛! 슛을 너무 안 쏴! 아, 또.
어시에 약간 패티시가 있는 것 같은데.
오! 엄청 느린데 따라오질 못하고 있는 상대팀입니다. 아, 저 세레머니 기가 막히게 꼴 보기 싫군요.
심판한테 저것도.
<laughs> 저거 테크니컬 아닙니까?
뭔 액션이야 저게.
<laughs>
심판한테 한 건데.
저런 액션 하니까 골을 바로 먹히죠. 지금 호열이 형과 석영이 둘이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과연.
올라가죠.
파울.
네.
이렇게 한다 올라갔어야죠. NBA를 요즘 너무 안 봤어. <laughs> 나이스.
나이스 샷.
아, 나이스. 언성이 히어로 김석용. 못 돌아왔습니다.
아유 까비. 나이스.
까비 까비 까비. 과연.
잘해 보이는데? 잘해 보이는데? 보는 눈은 확실하구만. 감독해야겠어.
그래, 넌 보는 눈만 해라. <laughs> 어? 에이스!
까비. 3쿼터지?
네.
네.
아, 디펜스 좋았어.
디펜스 좋았던 거 맞아요?
아니, 공격이 안 좋았던 거야.
3점을 쏜다고 했지만 쏘지 않겠지. 진짜 쏘네.
나이스!
나이스!
앞에, 앞에. 아이, 까비. 까비, 까비. 오씨.
나이스.
와, 아, 뭐야.
아우.
들어간 줄 알았는데.
아, 주아 대리님 슛이 안 좋아졌어요.
동현이가 슛 좀 알려드려라. 야.
아, 안 되겠네. 우리 회사 롯데그룹 대회 나가서 우승했더라고요. <laughs> 뭐, 응.
아, 대회도 있어요?
농구?
농구.
까비.
나도 오라 그래가지고, 근데 나 집이 너무 멀다고 입사할 때 안 들어간다 그랬거든.
아, 농구부를?
그랬더니 거기 제일 높은 사람이 내가 인사해도 요즘 센가. 패스가 안 좋았죠? 공격의 흐름이 끊겼지만 나이스 패스!
아, 앞에, 앞에.
아, 나이스! 좋았어. D. A. Crew의 또 다른 힘 벤치 멤버들을 보고 있습니다.
<laughs> 세상 벤치네.
<laughs>
자, 그래, 그래. 아이고.
어우, 좋았는데.
까비. 아, 좋았다, 좋았어. 파울 없이, 파울 없이.
어우.
나이스. 저거 이거달라. 이거달라 쓰고 들어오네?
오!
깨비!
왜요?
알았어,
T.
용진 씨를 북돋아주는 이 한마디.
어우. 생각보다 슛이 좋네.
저 전법 나왔다.
저거 왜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
저건 호영이 호영이야.
그냥 하면 되지. 농구를 너무 많이 보면 가끔 부작용이 일어납니다.
까비. 나이스.
아, 2 for 1 한 건가? <laughs>
2 for 1이면 인정. 빨리 써야 되는데, 2 for 1 하려면.
17초.
와!
아, 2 for 1은 이 제 얘기.
Shot clock 죽었어요.
아, 역시 석용이가 에이스로 활약하고 있습니다.
16초. 10, 9, 8, 7, 6, 5, 4, 3,
아이고, 아이고.
망했습니다.
2.5, 2.5.
<laughs> 이거 아, 저쪽부터 찍었어야 되는데.
찍었냐? 찍었냐? <laughs>
아.
1.
3쿼터 끝. 42대 59.